세경하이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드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. 금일 애플의 폴더블폰 소식에도 이 세경하이테크가 강한 상승을 나타내지 못해 이 많은 분들이 가슴도 답답하고, 그래서 제가 이상한 낌새가 느껴져서 이 자료를 한 가지 갖고 왔는데요. 우리가 이 자료를 통해서 왜 주가가 못 가고 있는지 이 흐름을 읽어주시고, 근데 저는 이 세경하이테크가 삼성과 애플의 저평가된 수혜주이기 때문에 정말 기대가 많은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키포인트 꼭 알아가시고 여러분들의 이 투자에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이 세경하이테크의 차트를 함께 보시면 이 지속적인 횡보 무빙에서 드디어 수급이 터지며 상승하나 싶었지만 오늘 또 이렇게 음봉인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우선은 단기적인 매물대 여기 구간의 매물을 소화하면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줘야 되는데, 금일 캔들의 움직임을 봤을 때는 이 매도세가 좀 굉장히 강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현재 주봉 차트를 우리가 함께 보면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. 여러분들, 이 주봉 차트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차트긴 합니다. 보시면 여기 구간 꼬리로 들어올린 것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, 이 구간을 지지하면서 추가적으로 이 상승에 대한 초점을 우리가 둘 수 있는 거죠. 여기 구간에서 이제 세력들의 매집봉이다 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아직은 추가적인 거래량이 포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지켜볼 예정이고, 드디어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매물 소화와 함께 이평선 모여있는 구간 돌파하기 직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매물대 라인 여기 구간 보이시죠 여러분들? 이 7,000원 구간이 좀 두터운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하고 힘을 받고 추가적으로 상승 랠리가 나와줘야 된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선 단기적인 저항 구간은 이 7,000원 가격이고, 7,000원을 돌파하게 될 시 그 다음 저항이 있습니다. 여기가 우선은 메인으로 좀 보여지고 있는데요. 여기에 대한 가격대는 이제 8,000원 구간입니다. 여기 구간이 왜 중요하냐면 쌍봉 만들어 놓고 중요 구간 거래량 터지면서 이렇게 이탈이 나왔던 구간이죠. 우리가 차트를 크게 봤을 때도 이 8,000원 가격대가 지속적인 저항과 지지 구간이 돼 주었기 때문에 이 8,000원 구간을 확실하게 돌파해줘야 추가적인 이 상승 랠리를 즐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. 일봉 차트를 보시면 여기 구간 거래량 들어오면서 가격 자체를 올려줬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라인이 깨져서는 안 됩니다. 그래서 여기 구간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이 파인엠텍의 움직임을 보면 이 파인엠텍 같은 경우 애플의 수혜를 받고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삼성전자의 소식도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삼성전자가 폴드7과 플립7에 있어 역대 최다 판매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수혜를 받고 폴더블폰 관련주들이 강세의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다는 거죠. 이 폴더블폰에 들어가는 재료만 봐도 여기 세경하이테크가 삼성과 애플의 자리에서 나란히 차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이런 독점적인 수혜를 받고도 왜 이렇게 상승을 못하느냐?
제가 이 이유가 너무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. 바로 이 사건 때문인데요. 현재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베트남어로 되어 있어서 이게 무슨 상관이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영상을 잠깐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포토부스에서 폭행 사건이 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베트남 측에서도 이렇게 하루 전에 기사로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, 여기에 나온 여성이 이제 세경하이테크의 임원 손녀라는 얘기가 있어요. 이 오너 리스크 때문에 현재 가격 자체가 크게 상승을 못하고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우리가 과거에 대한항공을 생각했을 때도 이 땅콩 사건으로 인해서 이 오너 리스크 때문에 주가가 하락한 적이 있습니다. 현재 세경하이테크도 그런 모습을 조금 나타내고 있다고 볼 수가 있고, 오늘 이렇게 기관의 수급은 굉장히 좋지만 이 외국인의 강한 매도세 움직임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아무래도 이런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좀 회피하려고 하는 이런 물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하지만 세경하이테크가 이렇게 2월달과 3월달에 가격 상승이 나올 수 있던 게 이제 외국인의 수급보다는 이 기관의 수급 자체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기관이 오늘 이렇게 수급이 들어온 것은 굉장히 좀 긍정적인 효과를 나타내주지 않을까 싶고, 하지만 아직 이런 오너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이런 회피 물량도 함께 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숨겨진 정보와 그리고 세력들의 심리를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. 이 세경하이테크 주주 여러분들에겐 정말 죄송하지만 현재 주가가 지속적인 횡보를 나타내면서 상승 자체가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함께 수익 만드실 분들 이 상단에 있는 번호 010-2456-8354로 여러분들 이 구독이라고 구독자 인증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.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인데요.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지표와 또 재료들을 제가 분석하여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이 로킷 헬스케어 여러분들에게 매수 추천드렸고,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구독이라고 연락주신 분들에게 로킷 헬스케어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렸고, 이 로킷 헬스케어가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함께 당시 상한가를 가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넥스트 트레이드 호가 흐름상 2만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19,500원에서 전략 매도 신호까지 보내드렸죠. 그 이후에 움직임이 어떻게 됐죠? 지속적인 가격 조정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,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했다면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 그 누구보다 빨리 눈치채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싶다면 이 하단에 있는 번호 010-2456-8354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정확한 이 매도 브리핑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공유해드리는 이유는 저에게도 이 목표가 있습니다. 뭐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비가 전혀 아니고요. 제가 10만 구독자를 달성해서 이 실버 버튼을 받는 게 꿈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런 꿈 하나씩 있잖아요. 저 또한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제가 열심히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또 수익 낼 수 있는 이 전략 브리핑을 통해 저를 더 알리고 싶습니다. 제가 이 수익 낼 수 있는 전략은 물론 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통해 이렇게 업로드를 지속적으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 제 초기 구독자가 돼서 제 꿈을 함께 이뤄주시는 건 어떨까요? 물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요구를 했다면 또 이제 보답을 드려야겠죠. 초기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단타 검색식을 준비해 왔습니다. 이 검색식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자면 저가 중소형주에서 이 세력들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는 종목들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타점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지만 우리가 이런 검색식도 함께 받으면서 수익을 쌓고 싶은 분들 이 상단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? 010-2456-8354로 여러분들이 저에게 이 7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엑셀 파일 통해서 단타 검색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이벤트를 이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고 제가 다음에는 이 스윙 종목과 그리고 세력들의 타점을 분석할 수 있는 이런 지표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검색식을 드리는 이유가 현재 차트는 이 코스피 차트인데요. 이 코스피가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 주면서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상승분을 먹지 못해 아쉬울 거예요. 뒤늦게 이 빛을 내서 투자하는 사람들도 많고, 근데 현재 움직임이 어떻죠, 여러분들? 상승이 어느 정도 끝나고 현재 이 구간의 박스권 움직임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지속적인 변동성에 맞춰서 우리는 이 단타를 통해서 이 순환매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죠. 이제 코스닥 차트도 비슷하죠. 상승분이 나오고 현재 코스닥 같은 경우 이 변동성이 더 크다고 볼 수 있는데 현재 이 구간에서 우리는 이 변동성을 활용해서 지속적인 수익을 극대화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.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어떻게 드리고 있냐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. 저희가 최근에는 이 미래에셋 증권을 적극적으로 공략을 했었죠. 어떤 부분에서 공략을 했냐면 이 거래량 터진 윗꼬리와 함께 추가적으로 이 꼬리를 잡아먹지 못하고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세력 수급선이 캔들과 이탈이 나오면서 지속적인 하락을 우리가 함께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그 다음 캔들이 어떻게 됐죠? 아래 꼬리 강하게 달리면서 중요 구간을 지켜줬다라는 거죠. 그리고 이 미래에셋 증권 같은 경우 이 재료들도 부각될 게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. 상법 개정은 물론 이 STO 현재 갖고 있는 이 네이버 파이낸셜의 지분 가치까지 이렇게 저는 세력들의 심리를 끊임없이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오늘 저희는 이 구간을 넘지 못하는 걸 보고 여러분들과 어느 정도 매도를 진행하면서 이 안전마진을 챙기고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매수 준비하세요. 현재 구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지 않고 지켜준 라인에 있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렇게 촬영을 했었죠. 이때 당시 가격이 20,600원이었는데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안내해 드리고 있고, 제가 또 한 가지 예시를 들면 이제 동양철관이라는 종목입니다. 움직임을 보면 강한 시세가 나오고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 자체를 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이 가격 자체를 빼면서 끊임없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데, 이 중요한 트렌드 가격이 1,200원인데요. 이 1,200원이 왜 중요하냐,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에서도 한 차례 파동이 나오는 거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. 하지만 여기 구간 돌파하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가격 자체를 누르고 있다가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세가 나오며 제2차 파동이 시작된 것을 우리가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. 1,200원 전까지 의도적으로 가격을 눌리고 현재 여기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본격적인 시세 분출이 시작될 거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동양철관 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신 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안내 드렸고, 어디까지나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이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. 이 매도가 왜 중요하냐, 우리가 20%에서 40% 먹을 수 있던 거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5%에서 10%만 먹어봐요. 이 굉장히 배 아프고 이거 자다가도 생각이 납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편안하게 주무시고 또 본업이 있으니까 본업에 집중하시라고 이 문자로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는데요. 이렇게 영상을 통해 안내해드리면 시간 차이가 좀 날 수밖에 없어요. 제가 바로 어제도 이 동양철관 촬영을 했죠. 이 동양철관이 왜 오르냐, 이 트럼프의 관세 협상에 있어 이 LNG가 유일한 카드이기 때문에 여기 관련 테마로 세력들이 본격적인 가격 시세를 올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당시 가격이 1,750원이었어요. 근데 제가 이 호가 흐름을 보니까 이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누르면서 한 번 더 펌핑을 주겠다라고 판단을 했죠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가 나가지 않고 좀 더 지켜봤습니다. 이렇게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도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이 세력들의 심리를 포착하셔야 된다는 거죠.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어요. 근데 상한가를 갔는데 이제 지속적인 매도세가 쌓이며 이렇게 두 번이나 풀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. 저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전량 매도 사인을 보내드렸죠. 어떻게 됐죠? 그 다음날 이렇게 가격 자체가 갭하락이 나오면서 이 많은 분들이 아쉬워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매매 타점을 안내해 드리고, 여러분들 이 주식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건지 혹시 아실까요? 물론 이 재료도 중요하지만 이런 세력들의 의도된 심리를 분석해서 정확한 타점이 들어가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정확한 타점을 통해 함께 수익 보고 싶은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010-2456-8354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, 저에게 구독이라고 한 번씩만 연락 주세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락을 주셔야 제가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까지 안내해드리며 여러분들이 손실은 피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어디까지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 큰 거 없어요, 여러분들. 어디까지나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가며 즐거운 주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끌고 가고 있는 이 종목이 있는데요. 이제 종목 이름은 HD 한국조선해양이고 이제 조선주가 낙폭 자체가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 낙폭이 나온 이유가 이제 1월달에서 5월달 이 선박 발주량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기 때문이에요. 하지만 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어도 이 미국 같은 경우 이 LNG를 통해서 이 에너지 패권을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. 또 이제 8월 1일까지 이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남아있는데 여기서 유일하게 협상 카드를 질 수 있는 게 바로 조선과 LNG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 겁낼 게 아니라 정말 이 구간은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제가 언제 말씀을 드렸죠? 바로 7월 4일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현재 과매도 구간이고 저는 무조건 기회다. 현재 여기서 매수를 안 들어가면 저는 후회만 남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이 구간에서는 무섭고 겁이 날 수밖에 없어요. 또 여기서 기회를 잡는지 안 잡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저는 이 구독자 여러분들과 기회를 잡으며 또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이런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다른 유튜버들을 보면 무조건 가격이 오른다, 현재 뭐 폭등 예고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저는 정확한 이 세력들의 지표 그리고 수급은 물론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이런 주총 내용까지 제가 갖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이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리고 우리가 이 종목을 왜 매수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고 싶어도 이런 궁금증이 아직 남아있으면 좀 아직 좀 망설일 수가 있잖아요. 제가 이런 궁금증까지 속 시원하게 긁어드리니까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이 수익 벌어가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가 이 상반기를 주도한 이 원전과 스테이블 코인 조선주를 적극적으로 공략했다면 남은 하반기를 공략할 이 황금주는 과연 어떤 종목일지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셔서 다음 종목도 함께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, 여러분들 이 투자 외롭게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 공부하고 성장하면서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